볼 때 메로나. 자, 날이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자, 리뷰맨 그 녀석입니다. 제가 최근에 GS마트에 가니까 신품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메로나 주스입니다. 이름은 메로나 보틀로 해가지고 이렇게 메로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제가 이 제품이 뭐 얼마나 메로나랑 비슷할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와봤는데, 자, 어디 한번 마셔볼까요? 전체적인 형태는 메로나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메로나 보틀답게 진짜 좀 잘 만들었네요. 자, 개봉을 하면 우유 색깔 또한 메론색인데 좀 옅은 메론색이네요. 자, 일단은 마셔보겠습니다. 메로나 원액인데? 딱 메로나 맛입니다. 메로나 맛인데 조금 더 우유를 좀 타가지고 조금 옅은 맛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번에 제가 할 것은 간단합니다. 이 메로나를 사용해가지고 이전에 제가 리뷰했던 슬러쉬 메이커, 이미 단단하게 얼었는데 조금 조금 녹았습니다. 자, 이걸 사용해가지고 얼마나 메로나틱하게 만들 수 있는 건지, 이 메로나 주스를 사용하면 메로나를 만들 수 있는 거지? 라는 테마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메로나 주스를 넣고 이러고 5분 동안 기다립니다. 자, 그러면 5분 뒤에 보죠. 여러분들은 3초겠지만. Adiós.
약간 네, 이런 디오라마 베이스입니다. 디오라마가 뭐죠? 디오라마라고 하면 이제 일반 베이스와 달리
영겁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근데 제가 기다리면서 지루해가지고 이거를 한번 뜯어봤거든요. 시중에 파는 10,000원짜리 그 보틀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괜찮은 느낌이네요. 제가 사실 대학교 있으면서 이렇게 다 들고 다니는 사람을 봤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어졌더라고요. 하긴 그것 때문에라도 메로나 보틀을 좀 사고 싶긴 했었어요. 일단 이렇습니다. 자, 두 번째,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진짜 슬러시가 만들어졌는지가 관건인데, 결론은 오, 슬러시 만들어졌어. 오, 대망의 순간입니다. 메로나 음료수로 메로나를 만들 수 있을 것인지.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제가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메로나 바가 더 맛있어요.
若被傷害夠，就。